언니들 리미티드입니다. 요거 세트입니다. 언니들 세트 상품이고 니트 라인인데 저렴하게 12,000원부터 말씀드릴게요. 13,000원, 14,000원, 15,000원 말씀드렸고 16,000원까지 나왔습니다. 17,000원, 19,000원 빠르게 카운트 갑니다. 3, 2, 1 마감 낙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베베드피노 제품이고 사이즈는 100 사이즈 말씀드릴게요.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. 요렇게 4,000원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 4,000원, 5,000원 나왔고 6,000원 나왔고 이거는 빨리 가져가시라고 카운트 갑니다. 3, 2, 1 마감. 10,000원 갈게요. 10,000원, 12,000원 갑자기 나왔고요. 15,000원. 언니 인기 너무 많다. 이거 진짜 좋아요. 17,000원 나왔고 19,000원, 22,000원 나왔고 다 없으시면 언니들 요거 빠르게 카운트 갈게요. 3, 2, 1 마감. 20,000원 나왔고요. 21,000원 나왔고 23,000원 빠르게 카운트 갑니다. 3, 2, 1 마감. 낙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려요. 언니 이 가격에 겨울 패딩을